일단은 영국에서의 그 비자 연장을 마치고 2001년 12월 말까지 체류할 수 있는 그런 비자를 받았습니다. 애초에 그 약 2년 동안의 기간을 가지고 유학을 떠나왔는데 미리 1년 마치고 돌아간다는 게 좀 아쉬운 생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영국 그 로펌에 한국의 변호사인데 그 인턴으로서 일할 수 있느냐 이런 메일을 보냈습니다. 그런데 각 영국의 로펌에서는 자기네들의 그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기억하긴 하겠는데 그럴 수 없다라는 메일이 왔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영국을 떠나오기 전에 미국의 그 American University에서 Washington College of Law의 그런 그 International Legal Study 과정에서 admission을 받아놓은 곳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학교에 이번 학기에 그러니까 2001년 9월 달에 입학을 하겠다라는 메일을 보내고 거기에 대해서 미국의 유학 과정을 마치면 I-20라는 것을 받아야 됩니다. I-20라는 것은 뭐냐면 그 학생 비자와 마찬가지죠. 그래서 그걸 받아서 I-20를 그 학교로 받고 난 뒤에 그 미국 대사관에 여권 신청, 비자 신청을 했죠. 비자 신청을 해서 여권을 다 보내서 이제 영국 주재 미 대사관에 보냈습니다. 그랬더니 뭐 금세 허락이 떨어져서 미국에 들어갈 수 있는 I-20를 받을 수가 있었고, 그다음에 미국으로 출발할 준비를 하셨습니다. 미국으로 갈 수 있는 모든 이삿짐을 다 싸놓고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영국 카디프에서 1년 동안 생활이 다 마쳤고, 영어가 서툴러 고생을 했지만 시험을 무사히 다 통과를 하고 이제 논문을 쓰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논문을 쓰고 지도 교수가 <laughs> 연락이 되지 않아서 그 논문에 관해서 어떤 지도도 받지 못하고 그냥 길이 촉박해서 일단 출국을 했습니다.
그래서 8월 28일 날 워싱턴 DC에 도착을 했습니다. 워싱턴 DC에 도착을 해서 DC에 도착을 했을 때는 그때 저희 고종사촌 누님이 미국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9월 12일까지 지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고종사촌 누님, 그 다음에 매형, 조카들 덕분에 아이들도 모두 학교에 등록하고 저도 American University Washington College of Law의 International Legal Study 과정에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아직 그 차와 짐이 도착하지 않아서 전철을 타고 학교를 다녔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은 그 누님과 매형이 매일 픽업을 하고 다녔습니다. 학교 입학시킬 때 아이들은 모두 그 tuberculin 반응 검사와 신체 반응 검사를 마쳐야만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영어 수학 시험을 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큰아이는 8학년 중2, 큰딸은 중1, 둘째 아들은 6학년, 둘째 딸은 2학년에 각 배정되어서 모두 1학년을 월반한 셈이 되었습니다. 이곳에는 예상보다 한국 사람들이 많아서 한 반에 보통 5, 6명의 한국 아이들이 있었고 한국 전용 대형 매장도 있었고 한국 라디오, 텔레비전 방송도 있어 전혀 외국에 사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. 제가 공부하는 그 과정에도 한국 학생들이 24명이나 있다고 합니다. 그들 중엔 변호사들도 한 3, 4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모두들 바삐 열심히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미국에는 110볼트라 전기가 승압기를 사고 누님네에서 인터넷을 빌려서 모든 정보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여기에서는 그 국제운전면허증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. 영국 갔을 때 국제운전면허증 1년째를 가지고 와서 사용을 했는데 이곳에는 그 미국 운전면허 시험을 봐야만 했습니다. 통상 필기시험의 경우 합격해서 한 달 후에 실기시험을 치러야 합니다. 그동안 여기 운전면허를 소지한 사람이 동승하야만 운전할 수 있도록 규정이 되어 있고 최종 면허 시험에 합격하야만 보험을 들고 비로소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처음 가자마자 가장 중요한 일이 주소를 결정하는 일입니다. 주소 결정의 경우에는 그 아파트 임대차 계약서가 있고 그것을 제출해서 주소를 결정하고 그곳에 이제 관할하는 그 운전면허, 자동차 운전면허 관리소 거기에 가서 이제 운전면허 신청을 했습니다. 와이프의 경우에는 외국 사람이라고 해서 조카가 운전면허 필기시험을 보는데 통역자로서 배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통역을 하면서 그 답을 다 가르쳐 주어서 <laughs> 결국 편법이지만 운전면허 시험, 필기시험을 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저의 경우에는 뭐 영국에서 공부를 했다고 하니까 그냥 매형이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에 관한 책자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시험 보러 가기 한 시간 전인가 주더라고요. 그걸 다 보고 나서 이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. 그런데 이것이 한 처음에 문제는 이제 표지판을 보고 그걸 알아맞히는 문제였습니다. 근데 그게 10문제인가 하나라도 틀리면 즉시 불합격으로 해서 다음 시험 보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컴퓨터에 가서 그림, 뭐 거의 뭐 우리나라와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그걸 맞추고, 그 다음에 25개의 객관식 문제가 있는데 거기서 80점을 맞아야 됩니다. 이제 미국 운전면허의 이제 특수한 점만 뭐 살펴보고 왔는데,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즉석에서 맞았다 틀렸다는 것이 나와요. 그러면 25개의 문제에서 80점이면 5개 이상 틀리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열심히 풀다 보니까 한 대여섯 문제 나왔는데 벌써 5개가 틀리더라고요. 결국 5문제를 조마조마하면서 겨우 턱걸이를 해서 패스할 수가 있었습니다. 나중에 <clears throat> 학교에 돌아와서 그 시험을 패스했다고 물어보니까 참 잘했다. 여기서 판사 출신 이제 유학생들이 그 <clears throat> 면허 시험을 보다 떨어진 경우도 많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무사히 운전면허 시험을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약 한 달 뒤에 이제 그 실기시험을 봤죠. 실기시험이라는 것이 이제 옆에 그 시험 감독관이 앉아 있고 주차한 장소에서 차를 빼서 그 근처를 한 바퀴를 도는 거였습니다. 그걸 돌고 그 다음에 주차를 딱 하면 끝납니다.
그래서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규정 속도를 잘 지키느냐, 깜빡이를 제대로 켜느냐, 보행자 주의 의무를 제대로 하느냐, 신호를 잘 지키느냐, 이런 걸 보죠. 그래서 약 한 5분 동안 한 바퀴 돌고 나서 와이프하고 저는 그 시험에 패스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미국 생활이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. 그 이후의 얘기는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